알톤의 썸탈 MTB M2.7인가요? 27단에서 지금 시마노 아세라 구동계가 사용된 급에서는 20만원대에서는 찾아보기가 힘든데 뭐 있길래 구입을 해봤고요. 박스가 완전히 포장 상태가 아닌 거 보니까 뭐 이렇게 옮겨 담은 거 같은 그런 느낌도 좀 있고요. 지금 여기 보면 박스에 이제 그 휠 나사 부분이 박스 밖으로 좀 튀어나오는 구조로 이상하게 조립이 돼 있어가지고, 아니 포장이 돼 있어가지고 뭐 택배 나르다 보니까 구멍 났겠고 저쪽은 좀 긁혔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그런 거 좀 아쉬운 부분이네요. 전체적으로 부품은 일단은 조립해 봐야겠지만 박스 갈이를 한 의심이 조금 드는, 박스 겉면은 블랙인데 프레임은 흰색으로 온 거 보면 박스가 없었는지 뭐 재고 처분하면서 이 박스 저 박스 옮겼는지, 이게 모델명이 그럼 이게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, 이제 포장은 다 뜯었고요. 지금 뭐 내용물은 프레임하고 바퀴에는 지금 바람이 안 들어가 있고요. 이 보니까 림 같은 경우도 전에 쓰던, 얘도 이제 생활용 자전거지만 전에 쓰던 생활용 자전거에 비해서 림이 상당히 얇은 편이고요. 꼭 하이브리드처럼 바퀴는 또 두꺼운 게 껴있고, 아무튼 그건 좀 신기한데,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펌프가 없어가지고 자전거 가서 바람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고, 안장이 있고요. 뭐 사용 설명서, 그리고 알톤에서 주는 보너스 자물쇠가 있네요. 생각지도 못한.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런 거 살려면 이것도 한 6, 7천 원은 줘야 되는 건데. 그리고 림을 고정하는 그 나사 봉이 있고, 얘는 지금 안에서 굴러다니던데 실수로 <laughs> 들어간 건지 아니면 여분으로 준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게 있고, 육각 렌치, 쇠로 된 그냥 평페달이네요. 뭐 한 5, 6천 원이면 살 수 있는 평페달, 사용 설명서 정도가 있고, 이제 슬슬 조립을 해볼 생각입니다. 일단 핸들 조립을 마쳤고요. 이 핸들 조립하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, 여기 전방에 이제 나사 4개가 있잖아요. 근데 중간 봉에 중심 표시라도 하나 해주면 좀 괜찮을 텐데 봉 꽂을 때마다 조금씩 불안하다는. 그리고 여기 지금 핸들 같은 경우는 뭐 그냥 뭐 싸구려 핸들이긴 한데 천이라 그런지 고무라 그런지 좀 부드러운 느낌도 좀 있고 뭐 나쁘진 않네요. 끝에 쇠 링으로 이제 그 핸들 넣고 뺄 수 있게 처리가 돼 있고, 이전에 그 랭글러 자전거 같은 경우는 이게 거의 빡빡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제 끝에를 자르고 여기다가 막 뭐 뿔 같은 거 달고 했는데, 그리고 여기에 지금 무슨 기어 표시 B가 양쪽에 있고요. 이게 전방 후방 지금 3단 9단 표시기가 다 있네요. 그리고 지금 기어, 저도 이제 생활자전거만 타다 보니까 기어가 아래쪽에 특이하게 있어요. 이건 뭐 직접 타보면서 해봐야겠지만 지금 기어 변속하는 게 하나 있고 여기 무슨 락장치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요거는 타봐야 알겠고, 브레이크 부분 돼 있고요. 전체적으로 양호하네요. 브레이크도 긴 편이고 제가 타던 생활차에 비하면. 그리고 이제 그 쇼바 부분에 보면 쇼바의 완충을 조절할 수 있는 그게 있고, 프로 코렉스 해가지고 코렉스랑 썸탈이랑 뭐 합작으로 만들었다는 건데 일단 계속 조립을 해봐야겠는데 지금 펌프를 어떻게 할지 그게 이제 계속 고민이 되네요. 지금 있는 부품은 조립을 다 마친 상태고요. 약간씩 조정이 필요하긴 하지만 일단 뭐 다 붙이긴 했습니다. 붙이긴 했고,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시마노 아세라급이긴 한데 가격대가 20만원대다 보니까 이제 40만원대는 뒤에 있는 뭐 sprocket이나 뭐 크랭크인가 그런 쪽도 그 시마노 부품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20만원대라 이제 뭐 그런 쪽에는 보급형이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가격이 좀 싼 편이고, 페달은 아무래도 그 전에 10,000원 주고 구입한 그 페달로 교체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그냥 일반 평페달이라. 지금 아세라급부터 뒤에 여기 구동기 길이가 좀 뭐 길어지고 이것저것 있는데 지금 조립 상태가 그렇게 완전하지 않아서 뭐 나사 같은 건 한 번씩 다 조여봐야 되는 그런 상태고요. 일단 조립해놓고 보니까 뭐 26인치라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뭐 디자인도 괜찮은 편이고 괜찮네요. 전체적으로. 바람 넣어서 한번 타봐야겠지만 역시 가장 신기한 건 이 기어 변속 부분인 것 같네요. 이 기어 변속에서 밑에 한번 누르면 1단이 올라가고 이렇게 지렛대식으로 누르면 펌프하는 식으로 되고 위에 거 누르면 한 단씩 풀리는 기어 변속이라 기어 변속을 확 바꿀 수는 없는 게 흠이긴 하지만 한 단씩 꼭 뭔가 좀 자동차 운전하는 것처럼 그렇게 1단 1단 올릴 수 있다는 거는 괜찮은 것 같고, 안장은 흰색이라 벌써 기름때가 묻어가지고 때가 탔는데 앞으로도 걱정이 되고요. 지금 얘 같은 경우도 그 고단에서 약간 덜 올라가는 느낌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하이를 나사를 풀어주면 고단에서 조금 더 밀리면서 제자리를 찾아올 수 있는 그런 정도 역할이고요. 지금 뒷기어는 나사가 보이진 않네요.
이 정도가 이제 기어비 잡는 팁 정도일 것 같고, 이제 브레이크처럼 이쪽에 보면 요거를 돌려서 기어 정도를 조절할 수도 있네요. 얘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당겨 가지고 돌려 가지고 약간 완력 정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게 팁이 되겠네요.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세팅 팁은 별로 없는데요. 이제 브레이크 같은 경우 가끔 보면 잡았을 때 왼쪽 오른쪽이 약간 다르게 움직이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럴 경우에는 여기 우측에 있는 이 작은 나사를 조이면은 그쪽이 이제 덜 움직이는 식으로 조절이 되기 때문에, 이게 양쪽이 똑같이 안 움직이고 한쪽만 이렇게 움직이면 그 뻣뻣한 쪽에서 여기 림에 닿아가지고 이제 소리가 난다거나 잘 안 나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 림 쪽에 붙어 있는 쪽을 나사를 조여주면 걔가 약간 그 스프링이 당겨지면서 림에서 떨어지게 되는데, 뭐 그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다는 것도 한 가지 팁이네요. 이번에 구입한 알톤 스포츠의 썸탈 M2.7 산악용 MTB인데 생활자전거인 한 23만원대 가격이고요. 지금 조립을 다 해가지고 타봤는데, 이제 제가 전에 타던 자전거는 그 랭글러, 뭐 신문 광고에 자주 등장했던 <laughs> 이제 그 랭글러 99,000원인가 한 10만원 정도 이제 구입했던 21단 랭글러 생활 자전거인데요. GTMB 200이고 이걸로 이제 뭐 국토종주 한 바퀴 돌고 뭐 4대강이랑 뭐 그 자전거 인증 길은 다 돌았으니까 뭐 이 자전거도 그렇게 나쁘다고 할 수는 없겠죠. 뭐 자전거 어차피 사람이 타는 거니까. 근데 이제 자전거를 굳이 멀쩡한데 새로 구입한 이유는 이제 기어가 21단 정도 되는데 좀 타다 보니까 기어가 약간 부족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설명에는 최고하고 최하단, 그러니까 단수가 늘어날수록 최고하고 최하단 사이에 뭐 더 세분화된다고 그러던데, 지금 이 자전거는 제가 요걸 구입하고 본 바로는 제일 밑에 그 고단이 하나 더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뭐 21단이니까요. 얘도 이제 시마노는 시마노인데 시마노 TZ 뭐 그런 기어에다가 앞에는 3관? 3관? 예, 앞기어는 또 시마노가 아니었네요. 역시 뭐 보급형 차다 보니까 이제 기어 같은 것도 그냥 변속하는 기어였고, 앞 쇼바도 그냥 일반 보급형 쇼바라서 뭐 기름칠 안 하고 그냥 타면 좀 뻑뻑해서 그렇게 안락한 안정감은 없는 뭐 그런 자전거였으나 국토종주하고 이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었던, 뭐 지장은 좀 있었겠지만 <laughs> 좋은 자전거보다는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닌, 처음에 살 때 뭐 이런 자전거로 뭐 자전거 길 나가면 뭐 큰일 날 것처럼 뭐 그런 우려가 있긴 했지만, 전혀 뭐 10만원대 자전거로도 아무 이상이 없었던 그리고 이번에 구입한 이제 알톤스포츠의 썸탈인데요. 뭐 제가 평생 타본 것 중에 가장 고가 자전거가 아닐까. 비록 23만원대지만 뭐 2013년식이라 뭐 설명에 따르면 한 30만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, 한 30만원은 안 넘어가고 한 5만원 할인된 것 같은 가격이더라고요. 구동계가 앞뒤가 시마노 이제 아세라가 들어가 있고요. 아세라가 이제 9단, 8단, 9단 뭐 이런 거 있던데, 앞에 기어랑 뒷기어는 시마노 아세라급인데 저기 이제 크랭크 부분이나 여기 뭐 sprocket인가요? 이 부분은 지금 이제 그 같은 아세라급은 아니고 뭐 보급형으로 껴있다는. 기어 변속 상당히 부드럽게 잘 되는 편이고요. 그리고 기어 변속하는 레버가 뭐 위쪽에 그냥 얘처럼 이런 식으로 그냥 밀고 당기고가 아니라 얘도 이제 약간 따닥따닥 걸리는 느낌이 있어서 뭐 나름 완전히 그런 거 없는 것보단 편하긴 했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저는 이제 이런 걸 처음 보는데 밑에를 밀면 1단씩 올라가고 위에서 요걸 눌러주면 1단씩 풀리는 그런 식인데, 써보니까 꼭 자동차 타는 것처럼 순차적으로 기어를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 표시계도 있고, 앞 뒤쪽 둘 다 그런 식으로 이제 기어가 변속이 되고요. 밑에를 누르면 1단이 올라가고, 그 정확히 1단을 맞추는 거는 조금 조절이 필요한데 뭐 그냥 기본 상태로 타도 그렇게 지장이 있을 정도 아니라서 일단은 타고 조금씩 조절해 볼 생각이고요. 이제 쇼바, 앞쇼바 같은 경우 얘는 그냥 보급형인데 뭐 굵기는 약간 굵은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해 보이기도 하는데, 위쪽에 이제 완충 조절을 할 수 있는 그게 있어 가지고 플러스 쪽으로 돌리면 뭐 단단해지고 마이너스 쪽으로 하면 더 푹신푹신해지는. 이제 옆에 보면 이 브레이크 부분에 브레이크 이렇게 그 홈이 파 있어요, 옆쪽에. 그래가지고 이제 브레이크 뭔가 걸릴 수 있는 그런 걸 하나 보죠. 요거는 워낙 싸구려라 맨들맨들 했는데, 의자도 앉아보니까 이게 이제 약간 전립선 안장 모양인데 기본 안장 치고는 푹신푹신하고요. 손으로 눌렀을 때는 그렇게 푹신하진 않은데 막상 타보면 이 앞쪽까지 이제 쿠션이 들어가 있고 가운데 전립선 비어있기 때문에 그런지 상당히 푹신한 느낌이 일단은 드는데 뭐 조금 타봐야 알겠. 그 외에 특이사항은 페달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 평페달 쇠로 된 건가 아무튼 그게 달려 있는데, 전에 사용하던 페달로 요걸로 교체할 생각이고요. 뒤에 기어 같은 경우 변속이 아주 부드러워서 만족스럽고, 타이어가 지금 MTB는 아니고 약간 로드 겸용으로 가운데는 매끌매끌하고 양쪽에 이제 MTB식으로 돼 있는 타이어인데 잘 모르겠어요.
타이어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더 부드럽게 가는 것 같기도 하고, 두 개 비교하면서 타보니까 요쪽이 훨씬 부드럽긴 한데 썸탈 M2.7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뭐 국토종주 마치고 나니까 거의 타이어가 다 문드러져 가지고 얘도 지금 매끄러운 상태거든요. 근데 이제 쇼바 때문에 그러지 않나, 쇼바 영향이 별로 없다고 생각했는데 쇼바 영향이 은근히 타본 승차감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비싼 게 좋긴 좋더라고요. 기어 변속도 상당히 부드럽게 되는 편이고요. 얘 같은 경우는 기어 조절 잘 못하는 사람들은 너무 많이 올리면 막 들그럭 들그럭 할 텐데 얘는 한번 올리면 한 단씩 올라가니까요. 기어 변속도 쉽고 나가기도 잘 나가고, 쇼바하고 타이어 때문인지 좀 승차감도 훨씬 안락하게 부드럽게 잘 나가는 편이고요. 덜컹거림 없이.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V 브레이크를 선택했는데요. 이것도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를 선택하면 얼마더라? 한 10,000원인가요? 한 1, 2만원인가? 보태면 디스크 브레이크가 있었는데, 디스크 브레이크도 저는 전부 다 그 유압식인 줄 알았더니 디스크 브레이크도 유압식은 한 10만원 비싸고 그냥 기계식으로 브레이크 땡기면 그냥 잡아주는 식으로 되는 거는 또 한 1, 2만원인가? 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. 근데 이제 품절이기도 하고 원래 브레이크에 별로 연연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 얇은 타이어로 디스크 브레이크로 꽉 잡아봤자 타이어가 버텨줘야 그게 제동이 되는 거지, 브레이크만 잡는다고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냥 돈도 절약할 겸 어차피 품절이었지만 그래도 디스크 브레이크가 있는 게 약간 뽀대는 나는데요. 뭔가 좀 가격대가 있어 보이는 자전거처럼 보이긴 하는데 그냥 V 브레이크로 선택을 했습니다. 어차피 성능상 아무 지장이 없기 때문에. 얘가 이제 끝에 한 장이 더 들어가 있고 이 고단 쪽에도 한 장이 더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원래 설명에 의하면 뒤에가 7장이나 9장이나 그 고단과 저단의 크기는 같고 그 중간에 이제 더 세분화돼 있다고 돼 있는데, 그건 아마 약간 고가 자전거 21단을 얘기하는 것 같고요. 생활차의 7단과 그 중급 정도 이제 9단과는 확실히 차이가 나는 요런 자전거로 국토종주를 한 번 또 돌아야 되지 않을까, 조금 쉽지 않을까. <laughs> 근데 이제 문제는 요쪽에 그 7단에 좀 길들여져 가지고 이제 이 정도면 다리 힘이 됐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끝에 이제 하나가 더 있으니까 이만큼을 더 힘을 길러야 된다는 그런 문제가 좀 남긴 하지만, 이상으로 알톤 스포츠의 썸탈 M2.7 MTB 유사 MTB를 간단히 살펴봤고요. 나중에 추가할 사항이 있다면 더 추가해 보도록 하죠. 지금으로서는 별로 추가할 건 없을 것 같은데 가격 대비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편이다 로 마무리.